자, 우리 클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클로봇의 주가가요. 자, 이렇게 또 1.4%가량의 자, 이런 상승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바로 이제 로봇 소프트웨어를 이제 주로 공급을 해주는 자, 이런 회사로서 자, 이제 여러 회사들과 이제 협업을 하면서 이제 로봇 시스템에 대한 구독 시스템을 연계를 하고 있는 자, 이런 회사가 바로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입니다. 그쵸? 자, 근데 제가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는 이전에 여러분들께 또 여러 번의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회사이기도 한데요. 자, 지금 보시면 1일 전 그리고 5일 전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계속 뭐라고 했었냐면요. 어차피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조만간 전고점을 돌파하러 갈 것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거는 반드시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회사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또 클로봇의 주가를 보시게 되면요. 자, 이제 확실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이제는 5일선 위에까지 확실하게 올라타주는 이런 모습들이 한번 보여졌기 때문에 아, 이 회사 우리가 이제는 진짜 조만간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거를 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종목인데, 자, 그럼 앞으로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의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클로봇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요 클로봇이라는 회사 이제 요 앞에는 전고점이 조만간에 돌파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는 지금 시장에 또다시 수급이 강하게 돌아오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던 게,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난주 우리나라가 목요일 그리고 이제 금요일 이틀 동안 시장이 좀 많이 이렇게 출렁였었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이제 이렇게 시장에 하락이 나왔었던 데에는요, 어차피 이제 우리나라 전체적인 종목들의 펀더멘탈을 무너질 만한 이런 이슈가 생겼던 게 아니고 아무래도 이제 미국 정부의 이런 셧다운이 굉장히 좀 오래 지속되는 이런 부분들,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어느 정도 좀 달러 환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올라가는 대외적인 변수들 때문에 어느 정도 시장에 가라앉았던 거라서 이런 문제들은 시간이 지나게 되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는 미국 정부의 이제 셧다운이 조금 있으면 종료가 될 거다라는 기대감들이 나오면서 이제 미국에서 또다시 국채 발행을 시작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또다시 기관 투자자들의 수급들이 강하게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러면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또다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졌으니까 당연히 이제 시장에 또다시 수급은 활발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다. 근데 그런 과정에서 당연히 로봇 쪽으로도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는 게 맞기는 하지만 그래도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상승할 만한 모멘텀이 가장 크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실적이 뒷받침이 되는 거는 아무래도 반도체이다 보니 그래서 이제 반도체 쪽이 먼저 지금 이렇게 수급들이 쏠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건데, 결과적으로는 이 반도체라는 것 또한 지금 AI라고 하는 이런 하나의 소프트웨어를 꾸준하게 발전시키기 위한 하나의 하드웨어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AI를 중심으로 돈이 쏠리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지금 현재 시장의 수급이 다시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 반도체 쪽으로만 수급이 계속해서 쏠릴 수는 없으니까 이 반도체 쪽의 수급이 어느 정도 약간 좀 주춤해지는 모습들이 보여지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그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겠느냐라고 한다면 당연히 여러분들 뭐다? 로봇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최근에 삼성전자를 딱 보시게 되면요, 삼성전자가 이렇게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이런 시점에서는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로보티즈 등을 비롯한 이런 로봇 회사들은요, 주가가 많이 올라가지 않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의 주가가 살짝 이렇게 주춤해지는 한 10월 말에서 이렇게 11월 초쯤부터 어떻게 됐었다 여러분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가 이렇게 한번 고점을 딱 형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이런 것처럼 이제 어찌됐든 조만간에 다시 한번 로봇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서 클로봇이라는 회사의 주가의 상승이 또다시 시작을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지금 요 클로봇이라는 회사 어떻게 된다? 조만간에 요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될 수밖에 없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신다면은 당연히 지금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 지금같이 이렇게 저점이 있을 때 우리가 저점 매수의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러면 지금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 앞으로 이제 주가의 흐름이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요즘처럼 계속해서 여러분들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렇게 갱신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꾸준하게 좋아진다, 지금 뭐 코스피가 4천까지 올라간다 라는 이런 얘기들이 꾸준하게 나와줄 때 여러분들께서 어떤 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시장에서의 기준점을 잡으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일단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2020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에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IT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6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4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3939-4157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상승 종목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받아가시고요. 자, 요즘처럼 시장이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이 시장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클로봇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지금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가 자, 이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upside가 확실하게 지금 열려있는 상황이고요. 그만큼 모멘텀도 이제 뒷받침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를 확실하게 매수할 필요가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 우리가 이제 어떤 식으로 좀 바라봐야 되는가에 대해서 좀 살펴보자면요. 자, 일단은 지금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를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자, 지금 여기 그래도 이제 주가가 5일선 위쪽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주가가 또 바로 올라가지 않겠는가에 대해서 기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거거든요. 근데 그런 식으로 주가의 흐름이 나타나진 않을 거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 어찌됐든 지금 여기서 올라가고 있었던 우상향 추세 하단을 이제서야 막 이렇게 반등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긴 했는데요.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지금 최근 3일 동안 나왔던 거래량을 보게 되면, 자, 이 앞에 지금 쌓여있는 매물대를 확실하게 소화시킬 정도의 거래량이 나왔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 말은 즉슨 지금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가 여기서 주가가 어느 정도 살짝 올라오긴 했지만 또다시 한번 눌림목을 주고 그런 다음에 올라가는 이런 식의 쌍바닥이 형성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지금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가 여기서 이런 식의 쌍바닥이 형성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아, 지금 어차피 이 다음에 한 번 더 주가의 하락이 나와주게 될 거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를 했을 때 그 다음에 올라가는 상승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이 클로봇 같은 경우는요, 어찌됐든 이제 조만간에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은, 자, 지금 여기서 나와주는 요 우상향 추세에 여러분들 이 추세의 확장, 그러니까 가격 대칭으로 우리가 따져보게 되면은 아무리 못해도 지금 한 53,000원 정도까지는 upside가 단기간에 열려 있다 보니까, 아, 이 회사 우리가 지금 여기서 사실상 매수를 안 할 이유가 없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지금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럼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제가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 자, 제가 요 클로봇이라는 회사의 이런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클로봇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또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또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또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라서요. 이번에 여러분들께서 이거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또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클로봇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항상 VVD로 시작하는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클로봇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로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이번에 클로봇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요 클로봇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11월 11일 요 CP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좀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자, 요 CP시스템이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요. 자, 장 초반에 자, 5.6%로 시작을 했었던 종목이었는데, 자, 보시다시피 장중에 딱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을 만약에 우리가 장 초반에 제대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또 이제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자, 그런 종목인데요. 사실 제가 요 CP시스템이라는 종목은 여러분들께 먼저 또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11월 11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이건 제가 실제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보시게 되면은 요 CP시스템이라는 종목 제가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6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오늘 하루 만에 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는데요. 자, 제가 오늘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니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런 단타 종목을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 11월 10일 어제죠. 자, 이렇게 메드팩토라는 종목을 제가 8시 47분에 여러분에게 메시지 드렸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어제 메드팩토가 어떻게 움직였는가 이런 것도 살펴보셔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어제 장 초반에 4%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또 보여줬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어제 그리고 오늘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하실 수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거냐면, 자, 이제 제가 항상 영상을 업로드 할 때마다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그러면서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께 제가 이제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에 이제 좀 보답을 드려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어떤 쪽으로 보답을 드릴까 하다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면서 단타 종목을 말씀을 드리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여러분에게 이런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어제 오늘뿐만 아니라 지금 보시면 지난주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요. 자, 제가 이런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3939-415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텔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번에 요 텔레그램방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다음에 요걸 딱 클릭을 하시면요. 자, 이제 여기에서 클릭하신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해서 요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는 요런 시스템이 되는 건데요. 자, 지금 현재 또 텔레그램을 같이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유정현님께서 또 4시 27분에 같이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이렇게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유정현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요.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다 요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상단에 010-3939-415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이렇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요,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꾸준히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